버팅에 대한 아, 예.
이준희 걸렸어요. 라이트. 이준희 위험해요.
아, 야, 파이팅력이 아주 좋습니다.
라이트 훅이. 지금 라이트 바디.
바디가 아주,
돌려주고. 이런.
예, 전효섭 선수 1라운드보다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지금.
1라운드를
와, 근데 이준희 선수 위기관리 능력 좋아요.
아주 침착하게 잘.
와, 지금 계속 걸리죠? 살짝 물러나주고.
전효섭 선수가 스스로 지쳐서 빠진 것 같아요. 심판이 좀 더 뛰어들어서 먼저 날려봤는데요. 아, 왼 사우스포의 대비가 잘 돼 있습니다. 뒷손이 지금 두 번 연속
걸렸어요. 걸렸어요.
정확한 앞스목에 커리 젖히겠습니다.
걸렸어요, 지금. 위험해요. Left body. 지금도 또 지금. 와, 저 뱀피스로.
아니, 훈련을 어떻게 받았는지 모르겠는데, 와,
없어. 와, 또.
기가 막히네요, 진짜로.
와, 진짜 양욱입니다. 그냥 양욱. 진짜.
정말 만화에서 뎀프시돌이에요, 이거 진짜로.
와, 들어가나요, 네?
야, 야, 이거까지 버텨.
와, 와, 뭐 하는 거죠?
이거까지. 이거까지, 야.
와,
뒷손을.
라이트.
자, 그러면 네 번째 경기 청코너 전효섭 선수의 입장입니다.
전효섭 선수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와, 지금 정경기에 같은 소속 신탄진 복싱클럽 소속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같은 신탄진 체육관 출신이고요.
진짜 정경기의 여운이 가시지 않습니다. 미쳤습니다, 진짜.
네, 아주 시원한 경기를 보여줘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레드코너 이준희 선수의 입장입니다.
이준희 선수가 입장하고 있어요.
이 선수의 입장에 있겠습니다. 아주 멋있습니다. <laughs>
멋이란 멋을 다 부리고 왔어요.
네.
저게 프로죠.
프로라면 자기를 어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한 가지의 덕목인 것 같습니다.
이준희 선수, 김태일 선수가 세컨을 보고 있어요.
예, 지금 현역 관장을 하면서 선수의 꿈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웰터급 양 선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청코너 신장 175cm, 나이 21세, 체중 66kg, 맞아도 맞아도 전진한다. 신탄 전진 복싱클럽 소속 미친 좀비 전효섭. 자, 이에 맞서는 레드코너 신장 175cm, 35세, 66kg, 모든 것을 보여주겠다. 나의 이름을 받들어! 파이팅 스테이션 소속 소개합니다. 전이준희. 이 경기 심판은 손경수 심판입니다.
네, 이준희 선수 스타일은 어떻습니까?
이준희 선수는 지금 이전 뛴 선수고요. 1승 1무를 기록하고 있는 무패 선수입니다.
패가 없네요.
예, 거기에 맞서서 이제 전효섭 선수는 데뷔전인데 뭐 그전 경기에서 봤듯이 이제 파이팅이 넘칠 것 같습니다.
와, 지금 전경기에 너무 소리를 질렀더니 김한길 선수와 제가 소리를 질렀어요.
예, 예.
자, 1라운드.
<laughs> 자, 1라운드 시작합니다.
자, 스타일, 사우스포 이준희. 오, 가요. 빠꾸 없습니다. 바로 갑니다. 오, 전효섭 바로 가요.
거의 달려드는 정도의, 달려든다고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수준입니다.
뭐죠? 와. 오!
두 번째 경기처럼 패킹을 좀 주의해주면 좋겠습니다.
오! 와, 전효섭. 와, 진짜.
아, 패기 넘치는 공격으로,
미친 좀비. 지금 이준희 선수 당황한 것 같진 않아 보여요.
예, 확실히 여유가 좀 더 있습니다.
지금 퍼팅. 지금 앞전에 큰 퍼팅이 있었기 때문에.
예, 퍼팅에 대한, 아, 예.
이준희 걸렸어요. 라이트. 이준희 위험해요.
아, 야, 파이팅력이 아주 있습니다.
오, 라이트. 이준희 선수 지금. 와, 전효섭 뭐죠? 그 대체량 때 수줍어 보이던 모습이 없어요.
왼손 예, 사우스포 데뷔를 생각보다 잘해온 것 같습니다.
와, 지금 라이트, 오! 파워가 엄청난데요.
수시로 앞발을 잡고 꾸준히 앞발,
오, 지금 또 걸렸어요.
지금 이준희 선수가 완전히 손해보고 있는 거예요.
와, 지금 이준희 선수 이 위기를 빨리 넘겨야 됩니다.
예, 전효 선수가 앞발을 너무 잘 잡아요.
오, 지금. 전효섭 선수 지금 그 펀치의 임팩트가 꽤 있어 보이네요.
요게 이제 1라운드부터 꾸준히 이어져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경험의 차이가 있다 보니까 전효 선수는
지금 전효섭, 와, 전효섭 선수가 지금 우슈 경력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와, 몰아붙여요. 이준희 나와야 되는데요.
확실히 사우스포가 경기하기 어렵게 앞발 잡으면서 시합을 잘 리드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준희 선수 어떻게 해결해 가야 돼요?
이준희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처럼 먼저 선제 공격을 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처럼 예, 이렇게 받아치고
아, 아, 전효섭 선수 조금 힘이 빠진 느낌이 있는데.
전효섭 선수는 연타를 치고 있고 지금 이준희 선수는 단발로 응수하고 있어요.
와, 전효섭 선수 지금 초반에 와, 저 라이트 훅이, 지금 라이트 바디.
Body가 아주,
돌려주고, 이런 크로스 카운터가.
크로스 카운터 기가 막히게. 역시 복싱이 타이밍이 중요하다 보니까 좋습니다.
예.
원투 이렇게 선제 공격했을 때 좀 더 유리할 수 있어요.
아, 진짜.
데뷔전 패기에 전효섭 선수 1라운드보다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아, 지금,
1라운드를
와, 근데 이준희 선수 위기 관리 능력 좋아요.
아주 침착하게 잘.
와, 지금 계속 걸리죠? 라이트 치고 맞고.
와,
와, 이준희 선수 운동 많이 했어요. 와, 지금 전효섭 살짝 물러나주고.
전효섭 선수가 스스로 지쳐서 빠진 것 같아요. 심판이 좀 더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이건 뭐죠?
지금 다운 선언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심판은 referee는 이제 다운을 선정했고요.
근데 스탠딩 다운인가요?
로프 다운으로 볼 수도 있고.
로프 다운으로 봐야 되겠죠. 스탠딩 다운은 없거든요, 프로에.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코너에 몰렸기 때문에.
예. 조금 애매하게, 정이 살렸. 조금 애매했어요, 지금.
1라운드 초반은 굉장히 잘 운영하다가 마지막 10초도 안 남기고 다운을 얻어가지고, 예,
예. 와, 지금 계속 밀리다가 레프트
레프트 바디로 시작된 이제 연타에서 다운을 얻어냈습니다.
바디에, 와, 진짜 치겠네요.
정말 재밌고 재밌고 멋있는 경기가, 예.
지금 여기 지금 관중들은 뭐 전경기부터 시작해서
예, 정말 티켓값이 아깝지 않은 그런 경기력들만 나오고 있습니다.
정신없습니다. 지금 이준희 선수가 사실 초반에 상당히 당황했었거든요.
예, 어려운 경기로 풀어갈 것 같았는데, 예, 정확한 주먹이 역시 한 번에 승패를 기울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역전으로 다운을. 저 세컨 저쪽으로 밀어야 돼. 내가 얘기했는데 그거를.
자, 2라운드 시작합니다. 리드 잽을 먼저 날려봤는데요. 왼 사우스포의 대비가 잘 돼 있습니다. 그렇죠. 뒷손이 지금 두 번 연속 걸렸습니다. 레프트 훅이거든요. 위험합니다. 몰려있는 건 이준희 선수인데 아무래도 정타에 맞는 건 지금 전 선수가 더 많고 있어요. 바디까지 이제 연결해서 버팅에서 네, 지금 전효섭 선수 코너에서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지금
Referee가 적극적으로 말리기 전까지는 경기를 계속 진행해야 합니다. 선수 본인이 스스로 판단해서 멈추면은 안 맞을 주먹을 맞을 수도 있어요.
아, 걸렸어요. 걸렸어요.
정확한 앞손목에 저슈였습니다.
걸렸어요, 지금. 위험해요. 아, 레프트 바디. 아, 지금 어떻게. 지금 위험. 전효섭 진짜 미친 좀비예요.
진짜 미친 좀비네요. 미친 좀비예요.
미쳤네요. 진짜 미쳤어요.
예.
와, 몇 개가 걸렸죠, 지금?
야, 이렇게. 아, 레프트 훅 아주 좋아요, 지금.
와.
야, 코너에서 좀비로 버티다가 다시 또 공격하고 있어요.
예. 와, 지금 이준희 선수가 오히려 힘이 빠질 것 같이.
아무리 4라운드도 생각보다 굉장히 힘들거든요.
아, 그러니까요.
운영을 정확하게 해야 이 4라운드까지 경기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아, 지금 전효섭 힘이 많이 빠지긴 했. 와, 저렇게 단발로 돌리는 레프트.
빗손목.
와! 라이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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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진짜.
왜 그래?
저거다, 저거. 와.
와, 진짜 관중들.
전경기, 이번 경기 14지 복싱클럽 선수 명경기 두 경기.
예, 아니 이걸 왜
와, 이게 나오네요.
야, 링네임에 걸맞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깔끔하게, 깔끔한.
와, 뭐죠 이게 데미지가 안 들어가나요?
야, 이거까지 버텨.
와, 와, 뭐 하는 거죠?
이거까지. 이거까지, 야.
와,
관중들을 아주 그냥 흥분시키려고 나왔습니다.
진짜 미쳐버리겠습니다, 진짜.
예. 와, 2라운드 끝. 야. 2라운드까지 이제 관중들이 지금 완전히 매료됐습니다.
진짜 미쳤습니다.
예, 이 경기 완전 매료됐어요.
절대 거기
페이스대로 가세요.
그리고
네, 맞아요.
그리고 힘 빠지면 그때 노려야 돼.
아, 예. 아, 저도 모르고
가리지 말라고 그래. 내가 자꾸 가려가지고 강중을. 세컨 자리 저기 비워놨는데 내가. 자, 3라운드.
자, 3라운드 시작합니다. 미친 좀비 대 사우스포 지금 복서의 경기예요. 어우.
지금. 와! 와, 저 뱀피스로.
아니, 훈련을 어떻게 받았는지 모르겠는데, 와,
없어. 와, 뭐.
기가 막히네요, 진짜로.
와, 진짜 양욱입니다. 그냥 양욱. 진짜.
정말 만화에서 뎀프시돌이에요, 이거 진짜로.
와, 와,
야, 이걸 또 버텨내는 이준희 선수도 대단합니다. 역시 이전에 전적이 말해주듯이 침착하게 body shot.
와. 아니, 1라운드에 다운을 당했었는데 지금 저게 말이 되냐고요, 지금.
닉네임 미친 좀비가 정말 많네요.
와,
야, 뒷손 또 맞았는데.
와.
지금 이준희 선수도 적당히 할 생각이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요.
예.
그냥 판정으로 가기 싫은 거예요, 지금. 본인이 그랬거든요.
정결
3번 연속 판정을 했다.
아주 관중분들이 지금 엄청 분위기가 좋습니다.
아, 미쳤.
이런 경기장의 분위기는 제가 또 처음 느껴봅니다.
예.
아, 야, 타이밍 좋았는데, 야.
와, 저런 거 맞았으면.
아,
그렇죠. 혹시 누가 소리 지르는 거죠?
저 전혀 팬이 응원의 힘이 있습니다, 지금.
아, 지금 전혀도.
아, 확실히 현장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 프로 선수들이 정말 이런 무대에서 경기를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제 미쳤습니다. 미쳤어요.
아, 긁어내리고 때리기.
지금 관중이 너무 우울해가지고 인형 소리를 계속 내가지고 집중이 안 돼요.
예, 지금.
좀비.
와, 야, 아직까지도.
와.
자, 이런 경기를 또.
와, 저걸 버팁니까? 버텨요.
이것도 이겨내나요?
와.
야,
와, 진짜.
와, 이런 대단합니다.
끊임없이 서로서로
야, body blow에 뒷손 body에 다운.
일어납니다.
야,
일어나.
피스.
피스가 빠졌어요. 피스.
예.
좋아요. 와, 끝난 줄 알았거든요.
일어나서 웃고 있어요.
아니, 끝난 줄 알고 뱉었어, 자기가. 그때.
야, 일어나서 전효섭 선수가 일어나서 웃고 있습니다.
세컨. 세컨이 저 링에 올라가면 안 되는데. 와, 저 녀석 진짜 미쳤다. 와, 아니, 다운을 당하고. 뭐죠? 그밖에 그러지 않아요.
네, 아, 다리가 힘이 조금 풀렸는데요.
왔어, 와!
아, 야, 다운 이후에
이거야, 진짜 복싱이란 이거거든. 복싱이. 와.
관장님이 좋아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운하고 일어나서.
와, 뭐 지고 있는데도.
예, 코치님이, 아니, 관장님이 더 좋아하고 있어요, 지금.
저기 WKO의 주인공 아닙니까?
아, 역시.
역시 제자들도 그냥 아니 지든 이기든 뭘 보여주겠다.
명성에 걸맞는 그런, 예, 아, 정말 굉장하네요.
와, 두 선수 퍼포먼스.
두 번의 다운에 이은 관장님의 환호가, 와, 이런 경기를 보여주기 위해서
와, 지금 마지막에 그로기가,
대전에서 올라온 거죠.
아니 마지막에 그로기를, 아니 저게 지금 다운당한 사람이 저럴 수가 있나요? left body를 맞고
예, 아, 마치 목숨이 두 개인 것, 목숨이 세 개인 것처럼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미친 좀비, 미친 좀비.
예, 지금 상대하고 있는 이준희 선수 정말 대단하네요. 침착하게 4라운드까지 끌고 간다는 게 멘탈 싸움이거든요.
와, 두 선수 간다, 간다, 갑니다. 와, 저 체력 보십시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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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맞아도 맞아도 저거
닉네임이 정말 걸맞는 선수입니다.
미친 좀비.
예.
와, 대전에 좀비가 한 마리 있었네요. 와, 와, 어우, 타격이
이준희 선수 양목에 제대로 걸렸는데
걸렸어요. 지금 걸렸어요.
이준희 선수도 정말 대단합니다.
와, 지금 뭐죠 이게 도대체?
예, 현장의 분위기에 선수들이 아주 복싱다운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와, 진짜 보여주네요. 사실 이준희 선수 상대가 강성훈 선수였는데 부상으로 교체가 됐거든요.
아, 그거에 또 돌파로 들어와서 이 정도로 한다는 거는 준비된 선수였던 것 같습니다.
제대로 보여줬네. 비틀했어요. 이준희 선수 비틀했는데, 아니 이준희 선수도 좀비 같아요.
좀비 대 좀비인가요?
데미지 있나요? 와, 갑니다. 앞으로 갑니다. 뚜벅뚜벅. 레프트 훅.
돌려치기, 돌려치기.
와, 와, 그냥 가요. 와, 못 건데. 와, 레프트 한 번 더.
아니, 상대를 버틴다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와, 버텨요.
저 데미지는 정말 이거 버티면 정말 좀비입니다. 이거 버티면 진짜 인정해야 돼요.
와, 버티는데요. 와, 받아치기까지 합니다.
저 고통은 복싱을 해본 사람만 아는 고통입니다.
와, 진짜 극한의 고통이죠, 극한.
잘 때리고 잘 버팁니다.
와, 진짜 전효섭.
아니, 이준희 선수가 주먹이 약한 게 아니거든요. 지금 보니까.
와, 지금. 아니, 뭐,
또다시 바디!
웃어요, 웃어, 웃어요.
이거 버티면, 아,
와, 와,
전효섭 선수가 끝까지 버틸 수 있을까요?
와, 버티는데요.
복싱은 끝날 때까지 모르니까.
와,
이준희 선수도 역시
레프리스타.
네, TKO입니다.
아, 인정해요, 인정해. 와, 와, 기립박수.
와, 좀비 인정, 좀비 인정. 와,
와,
이준희 선수도 박수를 받고요. 진 선수도 박수를 받습니다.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와, 와, 진짜. 결국에는 RSC로, TKO로.
와.
네, 알겠습니다. 아, 진짜 미쳤습니다. 저는 잠깐 내려갔다 오겠습니다. 좀 해결하고.
예. 자, 이번 경기는 이전에 이준희 선수와 이제 데뷔전을 치르는 전효섭 선수의 경기였는데 정말 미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이제 이준희 선수가 4라운드 TKO를 거두게 됐습니다.
자, 이번 경기는 4라운드 2분 28초 TKO referee stop. 큰 박수 주시겠습니다. 이준희 선수! 자, 지금 이준희 선수에게 호송이 던져도 됩니다. 챙겨주세요.
몇 명이야?
와우. 자, 뭐 어필 한번 하십시오.
여기 계신 분들 데뷔해서 요거 환산하면 아이스크림 다 쏠 수 있나요?
오.
요걸로 다 쏠 수 있나?
충분히, 충분히.
저희 파이팅 스테이션에 연락 주시면 끝나고. 예.
자, 오늘 상대 선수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사전 인터뷰할 때 도발적으로 멘트도 하고 그랬는데 절대 뭐 상대편을 경외시하거나 그런 마인드가 아니라 조금이라도 어울리지 않은 옷을 입어서라도 시청자분들 한 분, 집객분들 한 분이라도 더 모시고 싶어서 좀 유난을 떨었습니다. 예쁘게 봐주시고요. 복싱 직구하다면 이렇게 재밌습니다.
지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복싱 발전할 수 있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가만히 있으니까 계속 던진다. 왜 계속 준다.
자, 제가 비록 졌지만 자, 그래도 체력으로 미친 젊은 나이대로 미친 좀비같이 제가 한번 이기려고 도전을 한번 해봤는데 와, 체육관 관장님은 진짜 너무 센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아무리 나이가 젊고 이래도 아직 젊은 투지는 있지만 관장이고 그래서 제가 실력 발휘로도 제가 아직 너무 어렵지만 다음번에는 꼭 도전해서 제가 다시 열정으로 통해 KO로 한번 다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상대 선수셨던 전효섭 선수는 이제 우슈 국가대표 출신으로서 프로 경력은 이제 막 데뷔를 하는 친구였지만 링이라는 그 캔버스 위에 올라온 경험치가 굉장히 많은 선수였기 때문에 위험이 아예 없다고는 생각을 안 했는데 역시나 좀 변칙적인 기술이랑 타이밍이 초반에 저를 조금 위축되게 만들었는데 초반 지나고 나서부터 저희 세컨 분들 이제 저희 김태일 선수님 그리고 진유민 선수님께서 배터리 부분에서 제가 우위에 있다는 거를 말씀을 해주셔서 그거대로 링 플랜대로 진행을 했더니 역시나 동료들을 믿은 결과 좀 결과가 깨끗하게 나왔습니다. 이번 경기 주최해주신 뻔치 대표님과 여기 많이 150명 정도가 모이셨다고 들었는데 그 모든 관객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넘버링 2 대회 때도 꼭 저 이준희와 여기 desfite 대회 꼭 찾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경기 체육관 관장이기도 하고 해가지고 너무 빡세고 제가 후회 없이 열심히 임한 것 같고 오늘 경기 즐거웠고 다음에는 제가 더 열심히 노력해서 최선을 다해 한번 다시.